안녕하세요. 쏨분입니다. 오늘은 창립기념일이라는 태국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วันสถาปนาบริษัทครบรอบ สิบหก ปี가 태국어로 회사 창립 십육 주년이란 뜻입니다. 여기서 สถาปนา는 창립, 건립, 건설이라는 뜻입니다. 앞쪽에 วัน을 붙이고 맨 마지막에 회사를 붙이면 회사 창립일이라는 단어가 완성됩니다. ครบรอบ 십육ปี에서 ครบ은 꽉 차다, 충분하다, 어떠한 기간에 도달을 하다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รอบ입니다. รอบ은 주위, 주기, 둘레 이런 뜻이 있습니다. รอบบ้าน 하면 집둘레, 집 주위 이런 뜻이 됩니다. 그리고 รอบเอว 하면은 허리둘레, รอบตัว라고 하면 몸 전체의 그리고 전신의 이런 뜻이 됩니다. รอบเมือง 하면 전 도시의, 전체 도시의 이런 뜻이 되고 รอบรู้ 하면은 두루두루 알다, 박학다식하다 이런 뜻이 됩니다. วิ่งสามรอบ이라고 하면은 세 바퀴를 달리다, 세 바퀴를 돌다 라는 뜻으로 수양사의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ครบรอบ이라고 하면 꽉 차다, 한 바퀴를 삥 둘러서 일정 기간의 주기가 된다라는 뜻이 됩니다. 그리고 태국의 집이나 회사를 방문해 보면 집 모양의 신전이 모셔져 있는 걸 쉽게 볼 수 있습니다. 보통 회사의 창립 기념일에는 이 신전에서 음식 공양을 하고 회사 발전을 위한 축원 기도식을 하기도 합니다. 이 말을 태국어로 พิธีไหว้เจ้าที่ศาลพระภูมิ이라고 합니다. 직역을 하게 되면 산프라품과 토지신에게 합장의식을 한다라는 뜻이 됩니다. 여기서 พิธี는 의식, 예절, 예의라는 명사입니다. 그리고 ไหว้라고 하면은 합장하다, 합장을 하면서 존경을 표하다라는 동사입니다. 합쳐서 พิธีไหว้라고 하면 합장의식이라는 뜻이 됩니다. เจ้าที่, เจ้าที่는 말 그대로 토지신, 지신 또는 터줏대감이라는 뜻이 됩니다. 그리고 비슷한 말로 พระภูมิ이 있습니다. พระภูมิ도 같은 의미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ศาล, ศาล은 법원, 법정, 사당, 신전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합쳐서 ศาลพระภูมิ 또는 ศาลเจ้าที่라고 하면 토지신을 모시는 신전 또는 사당이라는 뜻이 됩니다. 태국의 신전은 이렇게 두 가지 형태가 있습니다. 좌측은 ศาลพระภูมิ이라 하고 우측은 ศาลตายาย라고 합니다. 먼저 좌측의 ศาลพระภูมิ을 한번 보겠습니다.
조형물 안쪽에는 프라차이 몽콘 불상이 있습니다. 이 불상은 승리와 길조의 상징입니다. 집이나 해당 장소에 항상 존재하는 신입니다. 상층부를 지지하는 기둥은 하나이고 조형물은 사원을 닮았습니다. 공양을 할 때는 아홉 개의 향초를 꼽고 비린 음식은 올리지 않는다고 합니다. 우측의 조형물은 산따야이라고 합니다. 이름 그대로 외조 부모님의 불상이 내부에 있습니다. 태국은 내릴사위 문화이기 때문에 외가 쪽 조부모를 모시는 것 같습니다. 토지의 신과 그 신의 영혼이 존재한다고 합니다. 네 개의 기둥으로 상층부를 받치고 전통 가옥의 형태를 닮았습니다. 공양을 할 때는 다섯 개의 향초를 꼽고 비린 음식과 술을 올린다고 합니다. 제를 지낼 때 산프라품과 산따야이를 같이 지내면 됩니다. 집이나 해당 장소 구성원들이 차분하게 제를 지내면 된다고 합니다.
ได้ไหม จับได้ไหม ดูระดับน้ำข้างบนออกมาต้องได้เลย
저희 관리부서 직원들이 아침부터 신전의 공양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ตีนะตีนะตีนะ มือจีไม่ไปเดี๋ยวไม้มาแล้วแบบ
짜일라이
ดื้ออะไร
รดน้ำทำไม
จะได้อุดมสมบูรณ์ค่ะ เงินทองไหลมาเทมาเต็มตุ่มเลย
기둥이 네 개입니다. 산프라품은
ฝั่งนี้หินฝั่งนี้ เดี๋ยวฝั่งนี้อ่ะ
왼쪽이 산프라품, 오른쪽은 ห้าห้าสองมีไหมจากใต้ห้าห้าสอง
หมดหมดหมดแล้วครับ
หมดแล้วเหรอโอเคครับ 우리 잘생긴 팽주임이 모델입니다.
ให้มีโชค
ไหน ห้อยเนี่ยเหรอ
เอามา
ไม่เป็นไรไม่เป็นไรเดี๋ยวเอาเนี่ยมัด
ลงมันไหลลงนะคุณ
ไม่มีอันนั้น
오늘 우리 매반이 대장입니다. 아홉 개, 다섯 개를 꼽는데 여기에는 비린 음식을 내면 안 되고 이쪽에는 비린 음식하고 술을 내도 되는데 애들이 지금 똑같이 리젠시를 <laughs> 근데 상관은 없대. 지역, 우리나라도 제사 지낼 때 뭐 지역마다 틀리듯이요. 아, 이렇게.
온수를 올리나네.
그치, 구하기 힘든 술을. 방금 이 폭약 이거 설치한다고 아, 고생 많이 했어. 끝나고
분량 좀 안 갔으면 좋겠어. <laughs> 좀 빌어주이소.
이게 불량 방지시는 없다. 아이고, 잔으로 안 가자.
아, 이백사십.
이백사십, 이백사십이어서 일단, 일단 내가 이백이십을 빌렸다 나중에 계산할게. 음.
돼지코에다가 양쪽 꼽아야 될 거 아니야.
양쪽에 저는 하나씩 꽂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사장님께서 저 왼쪽에 먼저 향을 예, 꼽고 그냥 적당하게 의식 없이 기도하시면 됩니다. 왼쪽에 쌈프라품부터. 이 개수가 아홉 개 맞지? 우리가 대표로 이 아홉 개를 돼지머리에 꽂으면 돼. 다섯 개는 저쪽에 꽂고. 저 앉아 하나씩 사장님 하시고 나면은, 사장님 올라가고 나면은 왼쪽에 향이 아홉 개씩 애들이 구분을 해놨어.
암, 암장님. 왼쪽에요.
돼 있네요. 예, 다 꽂으시죠 그냥. 사장님께서 대표로 처음에는 다 꽂으시고. 하, 아니야. 하. 그 다음에 다음 순차적으로. 그리고 기도는 뭐 각자 알아서 각자의 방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예. 이십. <laughs> 오늘 마침 저 복권 장사가 와 있어. 그래서 내가 분량 우리가 오백오십이 개 놨잖아요. 그래서 오백오십이 번 있다니까, 있냐니까 오백오십 번은 있어. 근데 오백오십이 번이 없더라.
샀습니다.
안 샀죠? 나는 오백오십이 개를 사고.
샀어야지, 그래.
저 아직 있어요. 오백오십 있어요.
사야지. 네, 일단은 사봐야겠어.
백 바트인데.
네네.
백 바트 지금 안 갖고, 아, 저 다 돼지 콧구멍에 꽂아버렸잖아.
그걸로 좀 꺼내보면 되겠습니다. 그, 돈이 들어갔으니까.
아, 맞다. 다시, 아, 맞다. 다시 저기서 콧구멍에서 끄집어내서 오백오십을 제가 한번 끄집어내서 한번 같이 사겠습니다.
예.
저쪽 갑시다. 이리 오세요. 오세요. 아, 하하 제시 가깝네요. 아, 아니, 타, 하하하도 있고.
하하.
하하하는 잘 안 걸려. 하하씨가 좀 가깝다, 그죠? 아, 하하씨네. 이게 번호가 일오오오오사.
이거를 저기다 꼽아놔.
아, 꽂았다가 의식이 끝날 때까지 놔둬가지고, 그 다음에 갖고 있어야죠.
꼽아놔.
그래, 걸리면 우리 한국 사람끼리 한잔 해야지.
꼽아놔 돼.
아, 복권을 샀습니다. 자, 보십시오. 예, 내일 모레 월말이라서. 오케이. 아, 네, 네, 자, 자, 복권을 한번 꽂아봤습니다. 돈 많이 벌으라고 우리 생산 대표 쓰라사 우리 아팁 생산관리 결혼을 해야 되는데 아직 신소스를 다 마련을 못했습니다. 지급부서 대표 윈
ประทัดกี่นัด ฮะ
판? 오, 저게 폭죽이 천 개랍니다. 그러니까 저게 액운을 쫓아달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저걸 해야 분량이 좀 안 날 것 같습니다. 저게 번호가 나왔네. 팔육사삼구. 팔육사삼구.
เอาส่งให้ก็ได้
저게 팔육사삼구 번호가 마지막에 딱 떴습니다. 저거 많이 사겠네, 오늘.
아, 저거 달라는 거야.
예, 끝에 번호가. 저기 저 아저씨 이제 좀 있으면 많이 팔리겠네.